내가 나 자신을 죽여야 한다니 이것 참 내키지는 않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둘 중 하나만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면 당연히 내 놈이 죽어야겠지. 이제 과거에 또 다른 나를 죽이기만 하면 나는 부자야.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그런데 어째서 이 놈의 손목에도 타임머신이 있는 거지? 설마 나처럼 시간여행을 한 것인가? 내 삶은 비참했지. 나는 노숙자 생활을 오래 했어. 나는 열심히 살지 않았고 늘 마음 가는 대로만 살아왔어. 그래도 내 삶에서 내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있었는데 복권에 당첨된 것이었어. 하지만 복권 당첨 이후 나는 모든 돈을 1년 만에 탕진했고 다시 노숙자가 되었어. 그 후 매일같이 무의미한 일상 속에서 고통받는 나의 삶은 변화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거리에서 나는 우연히 하얀 가면을 쓴 남자를 만났지. 그는 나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어.
내가 재미있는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이 물건을 사용하기 딱 적합한 사람이 바로 너인 것 같네. 어때? 한번 사용해 볼 텐가?
그 가면을 쓴 남자는 타임머신을 소개해 주었다. 이 기계는 과거의 특정 기간을 반복해서 여행할 수 있는 구간 반복 기능이 있었다.
이 기계의 구간 반복 기능을 이용하면 내 녀석이 원하는 과거로 돌아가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살아볼 수 있지.
라는 그의 말에 나는 귀가 솔깃해졌지. 망설임 끝에 나는 과거에 내가 복권에 당첨되었던 순간부터 1년간을 타임머신에 입력하고 시험삼아 단 1회 반복을 시도했다. 나는 과거로 돌아가 복권 당첨의 기쁨을 다시 느끼기 위해 출발했다.
타임머신 작동. 1년의 기간을 1회 반복합니다.
그러나 과거에 도착한 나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는데 그건 바로 그곳에는 복권에 당첨되어 부자가 된 또 다른 과거의 내가 있었던 거야. 나는 과거의 나를 없애고 돈을 독차지하겠다는 어두운 결심을 했어. 저 놈만 죽이면 내 인생은 술술 풀릴 거라고 믿었어. 어느 날 밤, 나는 골목길에서 몰래 칼을 숨기고 기다렸어. 과거에 또 다른 나를 죽이기만 하면 부자로 지낼 수 있어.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그런데 어째서 이 놈의 손목에도 타임머신이 있는 거지? 설마 나처럼 시간여행을 한 것인가? 나는 과거의 나를 제거하고 그 돈을 차지했다. 1년 동안 호화롭게 생활하며 복권 당첨금을 마음껏 썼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돈이 다 떨어지자 나는 다시 타임머신을 작동시키기로 했어. 이제 슬슬 1년 전으로 돌아가 볼까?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무한 반복으로 설정할걸. 이번에는 반복 횟수를 무한 반복으로 설정했고 다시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란 생각에 두근두근했지. 나는 중얼거렸다. 이번에 돌아가게 된다면 놈이 어떻게 타임머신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고 싶네. 타임머신이 나의 말을 알아듣는 것 같이 반짝였다. 그러나 타임머신의 배터리는 거의 방전 상태였다. 제발 작동해. 타임머신은 겨우 작동하는 듯 보였다. 그런데
경고, 경고. 배터리 부족으로 1년 대신 3초의 시간만 무한 반복합니다.
다시 1년 전으로 온 거다. 그 순간 나는 복부에 심한 통증을 느꼈다. 응? 그리고 나와 눈이 마주친 사람은 나를 찌르고 있는 또 다른 놈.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경고. 3초의 시간만 무한 반복하겠습니다. 무한 반복하겠습니다.